오늘은 제가 이 네 가지 게임에서 말도 안 되는 방법으로 사람들을 괴롭혀 볼 건데요. 카트를 타는 평범한 게임에서 진격의 거인을 토벌하거나 사람을 날리는 게임에서 조직 보스를 납치하고 괴롭히기도 하고, 배 만들기에서 게임에 렉을 걸어서 사람들 컴퓨터를 터뜨리고, 마지막 게임에서는 절대 상상도 못할 만한 신박한 방법으로 사람들을 괴롭혀 볼 겁니다. 이번 영상 레전드니까 꼭 끝까지 봐주세요. 아니, 평옥 호박.
아.
우리가 오늘 왜 모였는지 알아?
몰라?
<laughs> 오늘 내가 이 두 명 불러가지고 항상 괴롭히기만 했잖아. 그래서 좀 미안해가지고 이번에는 두 명 불러서 우리가 사람들을 괴롭혀 볼 거야.
오케이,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laughs> 오케이! 첫 번째 게임은 카트를 타고 끝까지 가면 되는 아주 간단한 게임입니다. 이 게임에서 어떻게 사람들을 괴롭힐 수 있을까요? 일단 이 게임 재밌게 즐기는 방법, auto-clicker를 켜.
오케이, 나 auto clicker 준비되어 있어.
일단
<laughs>
auto-click해, auto-click해. 보내, 보내!
뭐야, 뭐야. 야, 날라간다.
<laughs> 날아간다, 날아간다.
왜 저래, 왜 저래, 왜 저래. 저 왜 저래.
<laughs> 왜
야, 저 텔레포트 한다. 야, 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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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막 텔레포트 안 돼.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저거 왜 그래.
<laughs> 오케이, 오케이.
야, 나 날라갔어.
<laughs> 아, 쟤 못해, 못해, 쟤 못해.
야, 저 왜 저래. 저 곤두박질 친다, 저거.
<laughs> 뒤집혔는데?
저거 어떻게 해야 돼?
오케이, 오케이.
어떻게 하는 건데, 저거.
후반까지 왔으니까 가자, 우리. 버려.
속도를 올려볼까?
우리 좀 속도를 올려봐. 아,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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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에, 어디까지 올라가, 어디까지 올라가.
에, 멈춰, 멈춰, 멈춰,
야, 이거
에,
멈춰, 멈춰.
우리 클릭 100번 해가지고 T
너무 빨라, 너무 빨라, 너무 빨라, 너무 빨라.
오케이, 오케이. 이 정도 딱 되겠다.
Express 만들어버리자 그냥.
어.
뭐야?
뭐야, 저거. 저 거인이 있는데, 저게?
뭐야, 뭐야.
<laughs>
뭐야?
아, 뭐야.
뭔데, 이거?
뭐야?
야, 이거 아까 전에 우리가 저번에 했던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뒤집혀.
저기 뭐야? 저기 진격거
뭔데, 뭔데.
<laughs>
있다.
어떻게 가는 건데.
뒤집혔는데?
안돼!
어, 잠깐, 잠깐, 스탑, 스탑.
어, 야.
야, 뭐야, 뭐야!
아, 야, 나, 뭐야, 얘.
뭐야, 진격의 거인이 우리 잡아가지고 죽였는데?
진격의 거인 우리 방해했는데?
<laughs> 얘네 일단 막아봐.
쟤 좀 막아봐. 옆으로.
막아서? 멈춘 다음에?
야, 그럼 나도 밀려나는데.
뒤로 겁나해. <laughs> 너도 뒤로 밀어놔.
아이, 지금 서로 auto clicker로 누구는 뒤로 가고 있고 누구는 앞으로 가고 있어가지고.
어, 뭐야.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laughs>
<laughs> 못 가.
할 수 있냐?
<laughs> 오케이, 양탄자로 애들 밀어버려. 아래에서 싹 해버려.
나 이거 근데 고장났어. 왜 이래? 나 양탄자 켰는데 이거 안 날라가.
뭐야, 뭐야, 저 뭐야?
나 이거 왜 이래?
<laughs> 뭐야?
나 안 날라가죠 이거.
<laughs>
왜 이래, 왜 이래. 밀어, 얘 밀어버려.
나 진격형 떨궜어. <laughs>
아, 아니.
아니, 이거 양탄자 버그 뭐야 이거.
뭐야? 아, 이거 뭐야?
천천히 간다.
꼈어, 꼈어.
아, 뭐야, 뭐야, 뭐야. 나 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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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꼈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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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꼈어, 꼈어, 꼈어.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부들부들거려 이거.
<clears throat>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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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탔어.
뭐야.
뭐, 이 게임 이상해, 이거. 때문에.
오, 지금 이거 태워, 태워! 보내, 보내, 보내! 보내!
아, 진격의, 진격의!
보내!
태웠어, 태웠어!
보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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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내!
뭐야! 아, 진격의!
멀리 보내.
아,
태웠어, 태웠어! 아, 멀리 보내. 뭐야.
뭐야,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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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난 일단 스킨부터 바꿔버려.
아! 오케이. 이런 거 할 때는 우리 스킨을 바꿔야 돼.
나 그럼 이상한 걸로 좀 바꿔봐. 아, 투스리스.
나 일단 평범하게.
잠깐, 나 뉴진스 스킨 좀 끼고 올게.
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뉴진스, 뉴진스!
개빨리 달려. T 익스프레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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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T 익스프레스.
러다이트 익스. 아! <laughs>
야, 이
그래도 아래로 내리 꽂았는데?
뭐야. 얘 갑자기 나보고 격리하는데?
<laughs> 춤춰, 춤춰.
<laughs> 나 춤춰줘, 춤춰줘.
야, 발작해, 발작, 발작!
아, 뭐야, 뭐야, 뭐야. 야, 여기 차. 야, 야, 여기, 야, 기차 받고 난리 났다, 여기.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뭔데, 뭔데, 저기 뭔데, 저기 뭔데, 저기 뭔데.
여기 봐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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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서로 받고 난리 났어, 지금.
여기, 후방 가보자, 가보자. 얘 뭔데, 뭔데, 뒤집혔어, 뒤집혔어. 너 저리 가.
밀어, 밀어, 밀어.
치워.
어, 야, 밀렸다 하면 밀렸다.
탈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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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탈선시켜, 탈선시켜.
야, 한 명 탈선됐는데, 이거? 죽여버려.
<laughs> 지금 뒤 자체를 옆으로 밀고 있어.
탈선시켜. 얘도 탈선시켜. 얘 탈선시켜.
오, 오. 너!
자, 멈춘 다음에.
<laughs> 뒤로 간다. 뒤로 간다.
아, 튕겨나갔네?
<laughs>
<laughs> 튕겨나, 튕겨나.
뭐야?
호방, 이거 멈춘 다음에. 아, 나 호방을 죽여버렸는데?
아, 뭐하냐.
<laughs> 야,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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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여기서 오는 애들 우리가 속도 뒤로 겁나 한 다음에 밀쳐버리는 거야.
야, 그러면 우리가 오히려 반대로 밀쳐내지 않을까? 오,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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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뒤로.
아니, 어떤 애가 길막한데?
<laughs>
길막해, 길막해!
야, 개빨라, 개빨라, 저 개빨라.
<laughs> 날렸어.
야, 저거 하나 개빨라. 오, 뭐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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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auto clicker 땡겨.
오토클릭, 아, 잠깐만. 야, 근처에 오면은 킨 다음에 <laughs> 발사시켜.
예, 그래서, 이거 애들 오면 발사시켜, 발사시켜.
이거 3, 2, 1 블래스트 시뮬레이터랑 겁나 똑같은 게임이.
<laughs> 야, 쟤 안 오는데?
오! 발사!
온다, 온다, 야, 대포, 대포, 발사, 대포, 발사!
아!
발사, 발사! 발사, 발사, 발사! 어!
뭐야, 뭐야, 뭐야.
땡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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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겨!
되게 앞에 뒤로
봐봐. 내가 뒤로 보내버릴게. 가자! 가자!
<laughs>
야, 어디까지 뒤로 가, 근데 이거.
아니, 이거 너무 빨라가지고 바퀴만 움직이잖아.
바퀴 지금 진동하고 있어 이거. 이거 안마기 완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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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야, 여자 옆으로 갔어.
야, 달성됐어, 달성됐어.
뭐야?
아, 뭐야, 뭐야. 야, 야, 뭐야. 야, 뭐야.
방금 야, 나 이거 타고 있었는데 갑자기 옆으로 튕김.
방금 뭘 본 거야?
자, 이렇게 카트를 타고 끝까지 가는 아주 평범한 게임에서 진격의 거인도 잡아보고 사람들 길막도 하고 아주 재밌게 괴롭혀봤습니다. 다음 게임으로 이동하기 전에 다같이 스킨을 맞추자는 얘기가 나와서 스킨을 한번 또 맞추고 이동해 주었습니다.
<laughs> 벌써 도파민이다.
아니, 근데 겁나 웃기네, 이거.
<laughs>
<laughs> 생긴 거 아바타.
<laughs> 스킨 생긴 거 개웃김 이거. 이번 게임은 사람들과 물건을 날릴 수 있는 게임인데 이 게임에서는 조직 보스를 납치하고 괴롭혀 볼 겁니다.
어.
자, 우리 일단 저기 조직에 일단 조직 보스 ISFP가 있고 소다팝이 있고
ISF 소다파.
<laughs>
어떤 뭐냐 좀 털복숭이 스킨이 있어.
어?
그래서 저기는 뭐 하는 조직이길래 ISFP랑 <laughs> 소다팝이 있는 거야?
IS.
<laughs> 몰라 나도. 아무튼 우린 조직 보스를 납치해야 돼 우리.
조직 보스 납치해야 된다. 가자.
가자.
오케이, 일단 역할
어디야?
그럼 내가 ISFP를 맡을게.
내가 조직 보스를 맡을게. 오케이, 어떤 빨간 애 잡았어, 잡았어. 날려 날려 날려. 오케이, 그치 그치 그치.
야, 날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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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렸어.
오케이, 우리 이제 조직 보스 납치하러 가.
조직 보스.
한 명 가둬. 오케이. 야, 일로 다 일로 와, 다 일로 와. 이게 우리의 새로운 조직 보스를 뽑을 거야.
아니 조직 보스를 왜 뽑아? 야, 조직 보스라면서 <laughs> 걔막 갈구면 어떻게 단체로? <laughs> 그거는 조직 보스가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우리 조직 보스야, 조직 보스, 조직 보스.
어디, 어디, 어디?
Y민 이 친구가 우리
뭐야, 이거 호박인데?
아니 야, 조직 보스가 아니라 그냥 샌드백이잖아 이 정도면.
조직 보스야.
아.
<laughs>
<laughs> 오케이, 오케이.
어디인데 어딘데?
조직 보스, 조직 보스.
새로운 조직 보스님. 안돼, 야, 나 날라갔다. 나 팀킬 당함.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나
뭔데, 뭔데, 뭔데? 아니, 고인물 있다니까 여기?
뭐야, 나 다른 사람이랑 같이 날아갔어.
평홍, 내가 로켓 날리는 법 알려줄게.
어.
나 로켓을 설치하고 얘 밀어, 밀어.
어.
높인 다음에 클릭 딱 3번 해.
아.
그러면 잡혀. 버튼 냈다 대고 클릭 3번.
아.
빠르게 3번 딱딱딱 하면 돼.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무슨 느낌인지 알았다.
이렇게 장전하고 어디로 날려, 어디로 날려. 절로 절로 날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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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려.
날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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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달려.
아!
아.
못 맞췄어.
<laughs> 다시, 다시, 다시.
어디로 날리지?
그래서
얘다. 오케이, 맞췄어, 맞췄어, 맞췄어.
오, <laughs> 겁나 많이 나간다.
<laughs>
어떻게 맞춘 거야?
야, 바나나 지원, 바나나 지원.
어디 바나나 지원 어디 있어? 여기 있다. 바나나 지원 1108.
야, 호원이.
이 친구.
야, 호원, 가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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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도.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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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바나나 지원, 바나나 지원. 아, 야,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오!
아, 오케이, 오케이.
어떻게 돌려?
돌려, 돌려, 돌려.
어떻게 돌려? 너 빨리 가져. 너 그냥 가둬 그냥. 너 있어. 어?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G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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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G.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뒀다, 가뒀다, 가뒀다. 야, 우리 조직 보스, 우리 조직 보스.
조직 보스야 이제. 클릭해서 못 나오게 해야겠다.
아니, 어디 있는데 도대체?
계속 클릭해서 못 나오게. 우리 그 보라색 숲 앞에.
이거 보라색 앞에 여기 와봐 빨리 빨리 빨리. <laughs> 이게 뭐야?
아, 나 맞았어.
노클릭했어. 노클릭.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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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불 깔아줘, 불 깔아줘, 뜨끈하게. 태워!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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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laughs> 아쉽게도 우리 조직 보스가 나가버려서 더 괴롭히질 못했어요.
야, 이거 빨리 가도.
이번엔 진짜 5만 가지 방법으로 사람을 괴롭힐 수 있는 배 만들기에 가볼 겁니다. 작살로 사람을 끌고 하늘로 보내는 것부터 게임의 렉을 유발해서 사람들을 나가게 하는 것까지 한번 다양하게 사람들을 괴롭혀 보겠습니다.
오케이.
자, 보물섬 만들기에 왔어 우리가.
와.
자, 일단 여기서 어떻게 사람을 괴롭힐 수 있지? 한번 다들 꺼내봐.
나는 근데 딱히 여기서 그렇게 괴롭힐
기다려봐.
본인의 무기.
만한 걸 만든 게 없어.
여기 있다. 그래, 이거야.
뭔데, 뭔데, 뭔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석배 저거 달아서 날려버리는 거 아니야.
아, <laughs> 와봐, 와봐, 와봐.
출항.
일단. <laughs> 아, 출항 안 해도 돼.
잠깐만. 어, 저기 트럭 만든다. 안 돼, 안 들어가죠.
야, 사람 있어, 사람 있어, 사람 있다.
<laughs>
아, 뭐야, 막혀있어.
왜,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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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저거 뭐야, 저거 뭐야?
일단 딴 데로 가야 돼.
아, 조종이 너무 힘들어. 왜, 뭔데, 뭔데? 아, 얘네들 다 뭐 이상한 기계 장치를 만들고 있어.
아, 왜 막아놨어, 여기. 못
아, 까비.
잠깐만, 누구 설정?
들어가, 여기.
<laughs>
<laughs> 뭐야.
LOL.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야, 뭐야?
왜 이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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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야, 우리 어디가, 야, 우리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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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가는 건데?
야, 우리 야, 땅바닥으로 들어왔는데?
우리 지휘제다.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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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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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뭔데, 뭔데, 뭔데? 야, 올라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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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왔어. 야, 뭐야, 뭔데, 뭔데? 우리 어떻게 되는 건데, 이거?
아니, 뭔데, 뭔데, 뭔데?
아, 이거 뭐야?
도대체 뭐야, 이거?
야, 이거 레버 한번 당겨볼까?
여기다 작살을 달아.
저거 한번 타보실? 아야,
잠깐만, 잠깐만, 작살을 달아, 일단.
당겨보실?
작살? 작살 어디다 놨냐?
작살을 한 요쯤에 달자.
출항 시킬 거임?
요쯤에 달고.
이렇게, 오, 렉 걸린다.
나 너무
가자, 가자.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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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렉 걸려, 렉 걸려.
나 너무 멈췄어.
잠깐만, 잠깐만.
나 너무 멈췄어.
멈췄어, 멈췄어.
나도 멈췄어, 나도 멈췄어.
야, 야, 지금
야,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거야? 야, 아,
야, 왜 이래?
사람들 서버에 있는 사람들 다 트롤되고 있는 거 아니야?
이거대로 트롤인데, 이거?
야, 컴퓨터 터진다.
애들 다 멈췄을 거 아니야, 이거.
이거 끝나고 보니까 나중에 애들 다 나가 있는 거 아니야?
<laughs>
터져가지고.
아, 겁나 웃기네. 오! 프레임 바뀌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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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어, 됐다, 됐다. 떨어진다, 떨어진다.
다 죽었는데 갑자기?
<laughs>
<laughs> 내가 일부러 없앴어.
야!
아, 개웃기네.
야, 지금 여기 서버에 있던 원래 사람 3명 나갔어.
아, 다행이다.
한 명 다, 오, 야, 한 명 더 나갔어.
3명 내쳤어. <laughs> 2명 남았어.
어.
아, 나 앵커 해놔서 안 가나 보다, 이거. 오케이, 출항하자, 출항하자, 우리.
오케이, 내가 도와줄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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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왜 이래, 왜 이래, 내 배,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왜 지 혼자 뒤로 가?
뭐, 왜 이래?
야, 멈춰, 멈춰, 멈춰.
야, 저거 <clears throat> 자동차 좀 안 가서 그래.
내 배 어디 가는데?
호방, 일로 와봐.
나! <laughs> 우와!
이렇게 한 다음에. <laughs> 자, 보내, 보내. <laughs>
<laughs> 이거 뭐야? 공중분해 됐는데?
아, 죽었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왜 저래, 왜 저래. 야야, 엔진 꺼져서 그래.
왜 저래, 왜 저래, 왜 저래?
엔진 켜줘야 돼, 저거. <laughs> 이거 뭐야?
뭐하냐, 이거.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왜? 나 안 보여, 지금.
아니, 나 얘가 만든 장치를 작동시켰는데, 뭘 만들어 놓은 거야, 이거.
뭐야, 저 돌아가는 거 뭐야? 돌아가는 거 뭔데? 야, 저 뭔데, 저 뭔데, 저 뭔데?
아니, 뭐, 무궁화, 아니, 전기줄을 만들어놨어, 이거.
미친?
우리 뒤에, 예.
아.
아, 오케이, 잡았다, 잡았다.
땡겨, 땡겨, 땡겨.
보내, 보내, 보내.
야야야야!
<laughs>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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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어디가, 어디가? 어디까지 가는데, 저거?
보냈어, 보냈어, 보냈어. <laughs> 죽었는데?
아, 뭐 죽었어. <laughs> 몰라,
오케이.
안 돼!
너.
오!
아, 뭐야.
출발.
오! 오!
Let's go!
가자.
어! 어! <laughs> 개빨라, 개빨라. 잡어, 잡어.
친구, 저 친구 배 잃었다! 오, 개빨리, 개빨리, 개빨리!
아, 어떤 애 걸어가는데, 그냥.
오!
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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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어! 어, 개빨라! <laughs> 겁나 빨라, 겁나
야, 근데 중간에 있는 거 치면
겁나 빨라.
빨라!
어떡해?
야, 겁나 빨라. 야, 우리 이거 유압 아직도 안 사라졌어, 이거.
그니까.
그니까.
뭐야, 이거.
오!
어!
오.
어, 뭔데?
아, 뭐야, 딱 여기까지 오네.
내려. 안 돼!
오케이, 오케이.
돌아갈까?
아!
가자. <laughs>
<laughs> 아, 이 상태로 돌아가는 거야?
어.
<laughs> 개웃기네.
아니, 그러면은, 야, 미친 거 아니?
이거 진짜.
오케이, 오케이, 잡았어, 잡았어. 오케이, 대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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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포.
어, 뭐야, 잡혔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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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항시켜, 출항시켜, 야, 출항시켜.
대포 준비. <laughs> 추락시켜.
출항, 출항. 야, 쟤 끌려간다, 쟤 끌려간다.
<laughs>
끌려간다, 끌려간다.
<laughs> 이러고, 이러고 대포까지 발사시켜.
대포. <laughs> 날아다니는 게 겁나 웃기다, 대포. 어.
작살 깐다. 야, 우리 지금 옆집이랑 전쟁하고 있어. <laughs>
어, 저거 뭐야, 저거 풍선 타고 가는 거 뭐임? <laughs> 온다, 온다, 우리 집으로.
그러니까 저 뭐냐고, 저거.
뭐야, 뭐야!
뭐야, 뭐야.
<laughs> 얘 뭔데, 뭔데?
<laughs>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얘도 사지분해 준비해. 잡혔는데? 아, 달겨.
야, 여기서? 야, 날려, 날려.
얘도 땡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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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겨.
아니, 아, 이거, 자, 야, 이거 없애, 이거 없애.
아, 안 땡겨도 돼.
이거 없애.
그거 없애, 없애. 그거 없애야 돼, 그거 없애야 돼, 그거 없애야 돼, 그거 없애야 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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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래야지, 그래야 진짜 날아간단 말이야, 이렇게.
<laughs> 날려보냈다, 날려보냈다.
아, 겁나 웃기네.
아, 전쟁이야, 이거 지금 전쟁 컨텐츠 됐어, 이거 지금.
오케이. 오케이. 야, 야, 나, 야, 야, 나 탱크 가져온다.
전술핵, 전술핵.
오케이, 오케이. 나 간다. 나 전술핵 쓰고 온다.
오케이, 오케이.
<laughs>
<laughs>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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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자. <laughs>
<laughs> 보내버려, 보내버려.
쟤 날아간다, 날아간다, 날아간다.
<laughs> 아, 겁나 웃기네.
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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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어디야? 아, 개웃기네 이거 진짜 볼 때마다.
<laughs> 하늘로 날려버려, 이거.
아, 안 되겠다. 저기 공격 한 번 더 해야겠다.
무한으로 올라가 그냥.
이제 대망의 마지막 게임 라이벌에서는 만년서리와 얼음광선 조합을 사용해서 한 명만 남기고 무한으로 올리는 조합과, 그리고 마지막으로 RPG와 유탄만 써서 상대 멘탈을 터트려버리는 조합을 써볼 겁니다. 됐다, 됐다.
가자, 가자.
오케이.
<clears throat> 근데 퍼마면은 내 생각에 Backroom.
퍼마면은 어디로 가는 게 좋을라나?
펌하면은 backroom?
Backroom 아니면 플레이그라운드. 어?
Backroom 좋을 것 같은데. 아, 이것도 근데 나쁘지 않을 것 같아.
그러니까 집 안에서 겁나 퍼마랑
야, 하자, 하자, 하자.
일단 두 명 잡아야 돼.
자, 자.
보조무기는 사람 잡을 수 있는 거 아무거나.
퍼마 일단 퍼마랑 얼광은 필수야.
리볼버로 할게. 세 번째는 뭘로 해야 되지?
나도 리볼버 들어야지.
오케이.
세 번째 아무거나.
아무거나.
난 나 들어야겠다. 에너지 피스톨 가지고 그냥 싸우시면 됩니다. 보조무기 가지고. 얘 은근 잘하는데?
리볼버가 잘하는 것 같아.
오케이, 오케이.
한 명 잡았어?
근데 한 명도 딸피인 것 같은데. 뭐야, 하나 다른.
안에 C4 소리?
오케이. 오케이, 한 명 남았다, 한 명 남았다.
들어가면 안 돼, 들어가면 안 돼.
이제 올려야 돼. 아, 여기, 아, 집안에, 집안에.
아, 집안에, 집안에?
오!
아, 바로 올려, 올려, 올려.
올렸어, 올렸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후방, 후방.
번갈아, 번갈아.
그다음 호방.
<laughs> 오케이, 번갈아 때려, 번갈아 때려.
<laughs> 원래 버리가 계속 올려, 계속 올려, 그냥 무한으로 올려.
<laughs> 오케이, 오케이. 이제 얼광, 얼광.
어, 잠깐만. 아, 안 돼!
얼광, 얼광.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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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안돼, 안돼, 안돼.
죽여, 그냥 죽여.
안돼, 그냥 죽여. <laughs>
<laughs> 아, 이거 칼 든 다음에 마지막에 칼 찌야겠다.
이거 처음에 한 사람이 무조건 해야 되겠다.
그니까.
한 사람이 다 쓰고 그 다음 사람이 쓰고 해야 되겠다.
맞아, 맞아.
야, 또 한 명 남겨놔, 또 한 명 남겨놔.
잠깐만, 일단 하나만 잡아. 여기 있다. 야, 하나 잡았어.
일단 얘부터 잡자.
오케이, 오케이. 잡았고.
나이스.
하나.
오케이, 잡았어, 잡았어! 안 돼!
뭐야? 아, 얘밖에 안. 어렵다 이거 하기.
아, 쉽지 않은데?
야, 근데 이래도 점수가 동등한데?
집안에 하나, 집안에 하나.
할 수 있겠지? 집안 조심, 얼광 조심.
야, 활이 너무 센데?
왜?
쟤 딸피, 개딸피.
졌어, 졌어.
어, 내가 얼었어, 내가 얼었어.
야, 근데 이거
안 돼!
아!
그니까.
아, 둘 다 딸피였는데.
야, 근데 잠깐만, 나 그럼 리볼버 들면 안 되겠다.
야, 안 되겠다 싶으면 퍼마프로스트 쏴 그냥. 쏜 다음에 남은 걸로만 하자.
그래, 그래, 그래.
나 단검 쓸래, 그냥.
일단 활부터 잡아. 저 활이 잘해. 오케이, 활 잡았어.
밑에, 밑에. 한 명 죽겠다, 이거.
한 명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예예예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얼려, 얼려, 얼려. 내가 먼저 쓸게, 내가 먼저 쓸게, 내가 먼저 쓸게.
평화 먼저, 평화 먼저! <laughs> 오케이, 가자, 가자, 가자.
가자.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 마지막 발.
오케이, 다음 너, 다음 너.
오케이, 이제 그 다음 사람.
다음 너.
<laughs>
오케이, 오케이.
<laughs>
<laughs> 나, 마지막 번, 마지막 이제 후방, 후방, 후방.
하나,
<laughs>
둘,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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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계속 쏴, 계속 쏴, 계속 쏴.
셋,
오케이.
넷.
<laughs>
아, 뭐야!
난대로, 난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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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사!
난사, 난사.
아, 진짜 레전드.
<laughs>
와.
<laughs> 어디로 갈래, 맵?
매운 backroom.
당연히 backroom 가야지, 이건.
폭발물이면 지뢰나 C4 같은 거 쓰자.
그래, 상대도 backroom을.
예. 나는 C4
제발
누가?
들게.
60% 선생님. 오케이.
어, 됐다, 됐다.
오케이, 가자, 가자. 나 유탄 든다.
Grenade launcher랑
나 유탄.
shorty. 아니다. 대거.
이건 대거랑 피스트랑 C4.
한 방 타고 한 방 째리고. 오케이! 뭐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제 딸피, 딸피, 딸피.
어?
100이야, 100.
어디야?
오케이.
아, 나 지뢰 밟았어.
한 대, 한 대. 나이스!
아, 피 1인데 살았어.
<laughs>
나이스! <laughs> 아, 상대도 지뢰 있네.
어, 지뢰 밟고 겨우 살았네.
아, 얘 샷건 들었다. 우와, 뭐야?
다 처리해버려! 나이스!
나이스! <laughs>
미쳤네.
<laughs> 내가 두 명 보냈어.
겁나 사기야, 이거. 잡아, 잡아, 잡아,
오케이.
오케이, 두 명 잡았어.
잡아!
카메라맨 저 100, 오케이.
잡았다, 잡았다! <laughs> 아, 유탄 왜 이렇게 사기야, 지금?
그니까, 이거 backroom이라서 좋은 건가?
유탄 완전 좋아.
Backroom이라 좋은가?
그니까.
자체에 들어야지.
아, 지뢰!
잠깐만, 잠깐, 장전, 장전. 저 베이컨 한 대만 더 때리면 되는데.
아, 한 명 50 남았는데?
에반데?
어딨어?
나이스!
짜!
한 명도 내가 100 까놨어. 호박 너 뒤에.
오케이!
오케이, 걔 50 남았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디디, 디디, 디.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laughs> 와, 와, 캐리 뭔데?
호박 클러치!
<laughs> 클러치!
에이스! 빠밤 빠밤.
빠밤, 빠밤!
거야. 잠깐만. 잡아. 어딨어?
오케이.
몰라. 그냥 단검으로 패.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나 <laughs> 아니 그냥 금방
<laughs>
아, 겁나 사기네.
끝나버리는데?
와, 게임이 쉬운데, 이거? 와, 미쳤다.
야, 번외로 RPG 타고 날아다녀 볼래?
오케이, 번외로 RPG 타고 날아다니는 것만 하자.
오, 잡았어. 60 데미지 넣었는데?
아, 어려운데, 이거?
뭐야? 나 왜 맞은 거야?
하나 60 데미지 더 넣었고.
오토스나구나.
아, 어렵다, 이거.
오케이! 아!
나이스.
아, 근데 이거 RPG만.
아, 얘도 한 대만 더 맞으면
아, 힘드네. 아, 까비.
어렵다, 확실히.
이길 수 있었는데.
아쉽네.
아! 오토스나이 당했다. 오? 똑똑히 봐, 똑똑히 봐. 오케이.
오케이!
<laughs>
RPG 내전이다.
쟤네도 RPG 들었어.
그 한 명 잡았고. 오케이!
나이스!
와, 근데 이거.
나이스!
와, 근데 진짜로.
아주 시원시원하구만.
나이스! 그냥 캐리하는데?
폭발하는 거 눈뽕이다, 너무.
좋아, 좋아.
오케이.
오케이!
와, 5대1로 이겼다.
나이스! 아, 재밌었다.
미쳤다. 라이벌이 제일 재밌네, 이거.
자, 오늘은 이 뉴진면들과 함께 사람들을 괴롭혀 보았는데요.
<laughs> 왜? 마지막에 왜 또 뉴진면 됐어?
<laughs> 이제부터 우리는 뉴진면즈야. 아, 그냥 뉴진면이야, 우리는.
오케이, 앞으로 트롤링 할 때마다 유진면 들고 나오는 거야.
<laughs> 그래.
약속이다.
오케이, 앞으로.
<laughs> 암묵적인 룰이야, 이제.
맞아, 암묵적인 룰로 이제 트롤링 컨텐츠 할 때마다 뉴진면 들고 올 거야.
좋다. <laughs>
자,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눌러주시고요.
단소를 눌러주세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아, 갑니다. 다음번에 뭐 하냐, 이제. <laughs>
<laughs> 못해, 못해!
오케이.
자, 마지막으로 뉴진면 화이팅 한번 하고 끝내자. 하나, 둘, 셋 하면 하는 거야. 하나, 둘, 셋. 뉴진면 화이팅!
마라탕 먹고 싶다!
<laughs>